이번 여행 지금 무리 없이 잘 진행해 왔는데 마지막에 대박 맞았습니다.
오늘은 육로를 통하여 발트해에 붙어있는 또 다른 명품 도시 상트페테르부르크로 가는 날입니다. 혹시나 저와 비슷한 계획을 가지고 있는 분이 계시다면 반드시 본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나름대로 정들었던 이 탈린에서 이 3박을 끝내고요, 상트페테르부르크로 갑니다. 걸어서 국경을 통과하는데 뭐 메시지가 많이 오더라고. 어쨌든 나르바 국경을 통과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탈린에서 상트페테르부르크까지 거리는 멀지가 않아요. 한 350km 밖에 안 되는데, 에스토니아 끝 도시 나르바까지 가서 거기서 걸어서 국경 통과하고 다시 버스를 갈아타고 가야 됩니다. 시간은 그래도 한 6시간에서 6시간 반 정도 걸립니다.
이게 원래의 계획이었고 저는 럭스 익스프레스를 통하여 두 장의 티켓을 수령한 상태입니다. 티켓에는 국경을 건너는 시간이 30분이 주어져서 저는 국경 통과가 큰 문제가 되지 않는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에스토니아 출국할 때도 이제 EU를 출국하는 거잖아. 유로를 가지고 가면 안 된다고 해서 유로 달러로 다 바꿔놨습니다. 그저께. 제가 이 루트를 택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EU 국가 중에서 러시아로 입국할 수 있는 유일한 육로 통로예요. 원래는 이제 핀란드 헬싱키도 육로 길이 열려 있었는데 우크라이나 전쟁 나면서 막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에스토니아하고 러시아는 접경 지역이고, 또 에스토니아에 러시아 사람들이 많이 살고 해서 여기 국경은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통로를 갈 수밖에 없어요. 전쟁이 끝나면은 헬싱키에서 바로 넘어가는 버스도 있고 기차도 있고 과거엔 그랬었답니다. 자, 탈린 버스 스테이션에 왔습니다.
에스토니아에서 러시아로 넘어갈 때는 유로 소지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유로가 갖고 가려면 본인도 아침 유로 다 쓰고 가려고요.
가지고 있던 유로 탈탈 털어서 모두 사용합니다.
5유로, 7유로 남았던 거 다 사먹습니다. 이동을 할 때 이게 인터넷이 불안정해 가지고 메일 같은 거가 안 열리는 수가 있어. 하는 경로라든지 티켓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좀 캡처를 떠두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쪽에도 영어권은 아니잖아. 완벽한 영어권은 아니라서 언어는 크게 문제는 안 되는 것 같아. 어차피 이 사람들도 영어 잘 못해. 저기 뭐 리투아니아어 있고 러시아어 있고 폴란드어 있고 막 섞여 있잖아요. 대충 눈치껏 때려 맞추면 됩니다. 버스 탔고요. 백팩 같은 경우는 이렇게 트렁크에 안 싣고 뒤에다가 얹어놨습니다. 버스 탈 때 document 보자고 하는데 여권 보여줬고요. 비자 묻는데 Korea no visa라고 하니까 문제없이 탔습니다.
앞으로 벌어질 황당한 일은 꿈에도 모른 채 기분 좋게 버스는 출발합니다. 나중에 알게 되었지만 이 버스에 타고 있는 분들은 지금부터 24시간 동안 생사고락을 함께 할 분들입니다. 인터넷이 잘 터지는 버스 모니터에는 실시간 이동 경로가 상세히 표시되고 있습니다.
자, 에스토니아 러시아 국경지대인 나르바 쪽에 다 와가고 있습니다. 줄 서는 사람 엄청 긴데 이거. 가봅시다.
에스토니아를 출국하기 위한 사람들이 줄을 서 있는데 그 길이가 200m쯤 되어 보입니다.
요즘만 들어가면 될 것 같아.
제가 줄을 섰을 때의 시간은 오후 2시가 조금 넘은 시간입니다.
지금 에스토니아 출국하려고 줄 쫙 서 있는데 점심시간이라서 그런지 줄이 줄어들질 않네. 땡볕이 엄청 따갑습니다.
저하고 같은 버스를 타고 온 분들은 대부분 다 제 뒤에 서 있습니다.
나르바 가는 것
참고로 저는 여행하면서 육로로 국경을 넘어간 경험이 꽤 있는 편입니다.
저기 다 맞습니까? 보니까 서 있어요. 제 뒤에 서 있어요. 에스토니아 탈출하는데 한 3시간 걸릴 것 같다. 그 비가 와서 우산 쓰는 게 아니라 햇빛이 따가워서 우산 썼어요. 10m 줄어드는데 한 30분 걸렸나? 30분 더 걸린 것 같은데. 안 쓰고 있으면 햇빛에 그냥 타! 뜨거워 죽겠어. 와. 버스 2시 반에 도착했는데 지금 4시 40분이에요. 2시간 10분 지났는데 줄 한 15m 밖에 안 줄어들었어.
백팩으로 가방줄을 세워놓고 잠시 화장실 다녀옵니다.
여행을 웬만하면은 좋은 마음으로 아 그러려니 하고 있는데 지금 3시간째 기다리고 있는데요. 뭐 일을 철저하게 하는 건지 여러 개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난리 났지 우리나라 같으면은. 응? 출국하는 사람이 많으면 이야기도 안 해. 한 200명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어쨌든 가방 줄 세워놓고 와서 벤치에서 쉬고 있습니다. 밤 12시가 되더라도 러시아 넘어가서 쉬는 게 맞습니다. 3시간 동안 30m 밖에 못했어. 근데 이게 아무래도 낮에 이동을 해서 그런가? 밤에 이동을 하면은 borderline 넘는 사람이 적지 않을까? 그것도 알 수가 없어요. 또 밤에 borderline 안 내려놓을 수도 있잖아.
하여튼 이번 여행에 최악의 초이스입니다. 호텔을 예약을 하긴 했는데 돈 안 내는 거, 돈 안 내고 이름만 적는 걸로 예약을 해놨어. 다행히 그 호텔 오늘 못 들어갈 것 같아. 여러분, 7시 50분입니다. 도착한 지 5시간 반 됐는데 아직도 이 지경이야. 이번 여행 지금 무리 없이 잘 진행해 왔는데 마지막에 대박 맞았습니다. 뭐 시간 많으니까 언제든 가겠지. 나는 상관없다. 이놈들아. 너들 꼴리는 대로 해라. 8시 20분이 돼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좀 있으면 날이 어두워져서 영상을 찍기도 힘들 것 같습니다. 지금 9시 18분. 아무래도 11시쯤은 돼야지 여기 출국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버스 타는 시간은 올 때 3시간밖에 안 걸렸어. 근데 이게 뭡니까, 국경에서 도대체. 응? 개자식들. 문제가 또 생겼습니다. 옆에 있는 분이 이야기하는데 이 borderline이 11시에 문을 닫는데요. 아침 7시부터 11시까지 운영을 한답니다. 근데 지금 한 팀, 두 팀, 세 번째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11시가 어떨지 모르겠어요, 지금. 저기 숙소를 왜 해놨는지 알겠어. 어? 지금 10시 20분밖에 안 됐는데 또 안 들어보내는 거야, 새끼들. 국경 넘어가는 거 포기하고요. 내일 다시 아침에 씻고 한숨 자고 나와서 뒤에서부터 다시 줄 서는 걸로. 지금 어차피 넘어가봤자 11시 1시간 넘잖아. 어차피 호텔비 들어가는 건 마찬가지고요. 아, 정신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보더가 11시에 문이 닫히잖아. 근데 10시 한 40분 돼도 딱 낌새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부랴부랴 근처에 호텔 잡고 들어왔습니다. 지금 11시, 12시 다 돼가잖아. 그래서 문 열은 데도 없고, 그래서 호텔 리셉션에 물어보니까 익스프레스 주유소에 가면 있을 거라고 해서 샌드위치 하나 사 먹고요. 내일 아침거리 또 사가지고 왔습니다. 6시에 일어났습니다. 오늘은 건너갈 수는 있겠지. 그래도 아침에도 서너 시간은 기다릴 것 같아요. 7시부터 시작입니다. 어제 그 자리로 다시 리턴.
밤을 샌 사람과 일찍 온 사람 포함해서 이미 줄이 150m쯤 됩니다.
오케이.
자, 지옥의 국경 넘기가 또 시작됐습니다. 지금 6시 6시 14분. 6시간, 12시까지 넘어갈 수 있겠지.
제일 앞쪽에는 꼬박 이곳에서 밤을 새운 분들이 있는데 저는 일행이 없어서 원래 있던 자리에 들어가지 못하고 줄을 다시 서야만 했습니다.
줄 이번 날은 짐을 지켜주는 사람이 없어서 혼자기 때문에 줄을 다시 섰습니다.
점차 요령이 생겨 앞뒤 사람에게 여기 내 자리라고 다짐을 받고 좀 자유롭게 돌아다니기 시작합니다.
자, 자판기도 고장난 데가 있어서 저기 멀리 가서 커피 한 잔 뽑아가지고 왔습니다. 커피 뽑고 있는데 또 브로커 애들이 온 거야. 빨리 건너가게 해줄 테니까 50유로 달라고. 믿을 수가 있어야지. 50유로가 문제가 아니라 그런 행위를 하면 안 되고 50유로 주고 당하는 수가 있어. 하여튼 나르바 국경을 통해서 러시아를 들어가려면은요, 무조건 오전 10시 전에는 와야지 넘어갈 수가 있어. 어저께 제가 2시에 왔을 때 커트 당했으니까 10시 전에 와야 됩니다. 탈린에서는 10시 전에 여기 올 수 있는 방법이 없어. 첫날 와서 여기서 자고 아침 일찍 줄 서는 게 가장 좋은 방법 같네요. 그래서 이제 아닐 것 같아. 이 새치기를 시켜주는 방법이 저들이 먼저 줄을 서갖고 있다가 아침부터 와서 그래서 그 자리에 끼워주고 50유로씩 받는 거야. 보더라인에 오면서 의자 갖고 오는 사람들은 뭐야? 그러니까 아예 기다리려고 생각하고 오는 것들이지. 재미있는 거는 요 뒤에 빨간 옷 입고 지금 의자 가지고 대기하고 있는 여자도 자기가 애 2명하고 남편 1명이 있다고 했어. 근데 의자까지 가지고 와서 대기하고 있는 거야. 근데 보니까 브로커 애들하고 서로 이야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여기 의자 가지고 와서 있는 사람들은 전부 다 브로커들이라고 보면 돼. 이 새치기를 시켜주는데 이게 이제 불법적으로 한다기보다도 저들이 먼저 자리를 잡아놓고 앞쪽으로 당겨주는 게 50유로예요. 이 borderline을 통과할 수 있는 fast track을 이용하는 게 아니라 짐도 없으면서 의자에 앉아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다 브로커하고 한패들이에요. 일본은 자리 잡고 있고 일본은 돌아다니면서 Fast track, fast track 하면서 50유로씩 달라고 하고. 저기 흰 블라우스 입고 있는 여자 50유로 내고 여기까지 왔네. 뭐야, 20m 오는데 50유로 내고 왔다 야. 어? 새벽 6시에 나와서 줄 섰는데 벌써 9시가 되었네요. 어쨌든 뭐 내 시간은 말 못하겠고 오늘 중으로 통과는 할 수 있어. 확실히 오늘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11시 반. 오늘도 5시간 반째 기다리고 있어요. 자, 이제 끝이 보입니다.
가전편법이 다 동원돼. 할머니가 자리 지키고 있다가 손자하고 딸하고 나중에 합류하고 그런 식들이. 세상에 새치기 방법은 다 동원이 되네. 자, 이제 1시간이면은 들어갈 것 같던데요. 제가 물만 4병째 사 먹습니다.
국경에 도착한 지 26시간이 지난 오후 4시가 되어서야 에스토니아 출국장으로 들어설 수 있었습니다. 촬영이 금지된 곳이라 영상을 찍을 수 없었지만 대략 정리하면 다음과 같은 내용인데 영어를 잘못하는 심사관이어서 의사소통하는데 10분 정도 걸렸습니다. 이번에는 세관 검사를 하는데 밀폐된 톡방으로 저를 데리고 갔습니다.
에스토니아 출국은 했고요. 완전히 가방 탈탈 털리고 몸 수색까지 다 하네요, 얘네들. 지금 이제 러시아 쪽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보트. 이게 국경지대에 이런 성이 있네요. 이 성 이름이 이반고로드 성인가 그런가 봐요. 24시 유럽을 탈출합니다. 절대 이쪽으로 오지 마세요. 에스토니아 쪽으로. 이렇게 빡빡하게 검문당하기는 처음입니다. 러시아 쪽은 좀 덜하고 에스토니아 쪽은 유럽 쪽에서 나가는 게 훨씬 더 빡빡합니다. 럭스 익스프레스 표가 유효합니다. 유효해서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가는 게 누구 가는 사람 있으면 쭉 따라가겠는데 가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근데 어쨌든 이반고로드 버스 스테이션 구글 지도 켜고 가는 중입니다. 애들이 웬일이야? 러시아는 구글이 돼. 비자 카드는 안 되는데 구글은 됩니다. 럭스 버스는 찾을 수가 없고요. 자, 여차저차해서 럭스 버스는 찾을 수가 없고요. 여기서 하는 현지 버스 탔습니다. 1000루블에 현금 주고 가기로 했습니다.
제가 몇 년 전에 러시아 여행했을 때 남았는 루블을 가지고 왔어요. 그러니까 여기 환전소도 없고 그렇습니다. 그 루블 가지고 오길 잘했죠. 어제 9시간, 오늘 4시까지 10시간 햇볕 뜨는 땡볕에서 기다리다가 보니까 시간도 의외로 잘 갔어요. 오늘은 1시간, 2시간이 금방금방 가더라고요. 왔다. 극한 경험을 했습니다. 이제 뭐 몇 시간씩 기다리는 그런 일도 아닌 것 같아요. 러시아 입국할 때는 입국 증명서를 하나 주니까 이거 잊어버리면 안 돼요.
고생은 하였지만 곧 상트페테르부르크에 도착할 걸 생각하니 다시 설레이기 시작합니다. 이반고로도에서 상트까지는 150km 정도인데 포장이 잘 되어 있어서 2시간 정도밖에 걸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버스는 현대식 건물이 즐비한 러시아의 두 번째 도시 상트페테르부르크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버스 터미널에 도착하여 고생하며 국경을 같이 넘어온 분들에게 잘 가라는 인사를 합니다.
자, 버스 터미널 도착했습니다. 네, thank you.
터미널 옆 케밥집에서 저녁을 먹고 가기로 합니다.
뭐야? 뭐라고? 캄포트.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차인데요. 캄포트랍니다.
야채와 고기가 듬뿍 들어가 있는 케밥은 언제 먹어도 맛있습니다.
2만원씩 주고 사먹던 케밥이 얼마입니까? 5,000원으로 싹 줄어들었어. 자, 이제 호텔 봐뒀던 곳 찾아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세인트 피터버그라고 영어 이름은 그렇게 되고.